샬롬. 역대하 30장 1절로 27절 말씀으로 11월 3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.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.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역대하 30장 1절로 27절의 내용인데 25세의 왕이 된 히스기야가 아하스 왕이 망쳐놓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 나가죠. 특별히 성전을 정결케 하고 오늘 본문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일부 지파까지 포함해서 유월절을 지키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속에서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단호하게 외쳐 나가죠. 그런데 이런 소식 앞에 북이스라엘의 에브라임이라든지 므낫세의 일부 지파들이 이 소리를 듣고 비웃습니다. 그럼에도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었던 모양입니다. 아셀과 므낫세, 스불론의 일부 지파들이 스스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. 이 속에서 히스기야는 유월절과 연결되어 있는 무교절을 철저히 지킬 것을 이야기하면서 성결하지 못한 이들을 위해서 제사장이 유월절 양으로 성결케 해나가고 히스기야는 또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며 나아갑니다. 그리고 나그네를 포함해서 모든 이들이 이 축제의 기간 동안에 즐거워합니다. 바로 이런 예루살렘의 큰 기쁨과 축복의 소식들이 하늘까지 들렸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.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우리 가정과 교회를 하늘가족 공동체로 세우고 재건해 갈 때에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이 고백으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우고 재건해 가길 원합니다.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역사가 우리 가족들뿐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도 전파되기를 원합니다. 이러할 때 분명히 조롱하는 이들도 있고 반대하는 이들도 있고 비웃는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.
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우고 재건하라고 부름을 받은 왕같이 사역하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기억하고 이 히스기야를 본받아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세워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하나님의 공동체로, 하나님의 나라로, 하늘가족 공동체로 세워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